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요거 봅니다. 요거 지금 우리 회원이 지금 알아봐 달라 그래서 요건데 요거 정확하게 요겁니다. 요건데 일단 속도 조절기 쪽에 이렇게 돌아가는 그 스프링 링입니다. 링인데 이거 너무 작아서 잡히지도 않습니다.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렇게 돼 있고 요렇게 말려가지고 약간 크로스 돼서 요렇게 돼 있는데 여기 사이즈가 또 중요하죠. 일단 맞는 것은 사이즈가 또 중요하기 때문에 안쪽 내경이 얼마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안쪽 내경이 보면 13 정도 나오는데 일단 재서 물어서 딱 튕겨 보겠습니다. 안쪽 내경이 13 정도 나옵니다. 13.06 정도 나옵니다. 안쪽 내경이 여기 있죠? 안쪽 내경 13.06 정도 나옵니다. 외경이 13.73 정도 나옵니다. 13.73 정도 나오고요. 요렇게 약간 꼬였어요. 살짝 요렇게 꼬아서 요런 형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잘 보십시오. 밑으로 해서 형상이 다르면 또 사서 안 맞으니까. 그래서 아이고 너무 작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 속도 조절기 쪽에 이렇게 해서 사용하는 그 레버건 있죠. 이렇게 당기는 이런 쪽에 레버건 쪽에 당기는 그런 쪽에 사용합니다. 전동 킥보드 보면 이렇게 속도 조절기 당기는 쪽이 있죠. 이렇게 까딱까딱까딱 엄지로 이렇게 당기는 쪽, 그쪽에 들어가는 스프링, 그 스프링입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